대통령께서 모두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오늘은 해양수산부가 부산으로 이전해서 개청식을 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업무보고의 마지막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특정 부처 하나만 이렇게 업무보고하는 것도 오늘이 처음인 것 같네요 해수부가 너무나 일을 많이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특별히 관심이 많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유리할지 불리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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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제가 해수부에 이제 그 준비된 자료를 봤는데 예, 뭐 워낙 꼼꼼히 준비도 잘하시고 특별히 뭐 이렇게 지적할 만한 것도 발견하지 못했어요. 음. 어쨌든 해수부는 부산으로 이렇게 이전하는 것 자체에 대한 스트레스도 많았을 거고 또 이전 자체를 준비하는데 에너지 소모도 많을 것 같은데 뭐그 와중에도 업무를 상당히 잘 챙겼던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해수부를 부산으로 따로 떼 가지고 옮기는 것은 아마 전무후무한 일인데 그만큼 해수부의 부산에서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마 평생의 삶의 터전인 또 서울 또 세종을 떠나서 또 부산에 새롭게 자리 잡는 것이 참 쉽지 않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이 이제 보고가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어 하여튼 제가 이 업무 보고를 하는 건 이유가 있어요. 나름의 이유가 있는데, 이게 또 공무라고 하는 게참 딱딱하고 재미없는 남의 일이어서, 국민들께서 당연히 관심 갖고 지켜봐야 될 일이, 일이긴 하지만, 사실 국민들께서 그렇게 관심 있는 일은 아닙니다. 에, 자기 일하기도 바쁜데, 무슨 국가 공무라고 하는 게뭘 그렇게 관심이 있겠어요? 그러나 또 관심 갖지 않으면 또 문제가 생기는 일이기도 한데 제가 업무보고라고 하는 형식으로 좀 재밌게 우리 국민들께서 관심 가지시라고 하다 보니까 뭐 대통령이 참 경박하게 저렇게 장난스럽게 하냐 권위도 없다 뭐 품격도 없다 뭐 이런 비난도 있기도 합니다. 어, 세상에 모든 일들은 양면이 있는데 어, 그게 잃는 점이라면 또제또 또 참편으로 재밌다. 이렇게 해서 관심도를 제고한 것도 성과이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이 업무보고를 한 이유는 이제 대외적으로는 국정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우리 국정의 주체인 우리 국민들께 보여드리는 거죠. 우리는 본질적으로 대리인, 과거식으로 표현하면 모습이죠모습 주인의 일을 대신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주인이 일을 맡긴 취지에 따라서. 또 주인의 이익이 최대한 이익에 부합하게 또 일을 해야 되고 그 과정 자체를 또 주인에게 잘 보여줘야 합니다. 또 우리가 당당하게 일을 잘하면 또그 숨길 필요도 없는 거죠. 그러면서는 우리 국민들께 보고한다는 의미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이제 내부의 업무 보고라고 하는 게 이제 과거에는 좀 형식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적당히 일처리를 한다든지, 또는 뭐 최고 책임자, 또는 조직의 최종 책임자들이 그 자리에서 얻게 되는 권위, 또 명예, 이 혜택만 누리고그 자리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책임이나 역할을 제대로 안 하는 건 제가 그냥 눈 뜨고 못 봐주겠어요. 어떤 조직의 책임자 또는 어떤 조직의 일을 맡아 하는 사람들이 어떤 태도와 어떤 마음으로 얼마나 성실하게 하느냐가 사실 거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어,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종류의 영업을 시작한 경우에도 흥하는 가게가 있고 망하는 가게가 있거든요. 그런데 흥하고 망하는 게 객관적 조건이기보다는 대부분의 경우는 다그 주체 주관자들의 태도와 마음. 마인드, 행동이 달려 있어요. 특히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공무 이런 공직이라고 하는 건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그야말로 흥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는 거죠. 똑같은 조선에서 선조 선조대처럼 망하는 시대가 있었는가 하면 정조대처럼 흥하는 시대도 있었던 거죠. 거기서 제일 큰 차이는 결국 선조와 정조의 마인드 차이였을 겁니다. 평소에 공부하고 진지하게 세상을 둘러보고 억울한 사람이 없는지 찾아보고 그게 시정될 수 있는 기회를 그별 무겁지는 않겠지만 징을 들고 다니면서 징철하고 가지고 다니는 그 태도 자체만 해도 지방 관아의 관리들이 얼마나 걱정돼 있겠어요. 자기 고울에 있는. 주민이 혹시 징채 들고 한번 쳐버리면 자기 인생이 망가지잖아요. 그게 경계의 효과죠. 공직이라는 건 그런 거다. 그래서 우리 내부적으로 업무보고라고 하는 것도 그냥 형식적인 게 아니라 정말로 각 단위의 책임자들이 자기 역할을 제대로 인지하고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하는 일이 뭔지도 모른다든지 자기가 보고서라고 이렇게 써서 상신을 냈으면 자기가 써놓은 글자의 의미는 최소한 알아야 되지 않아요. 근데 난이 안에 있는 것만 대체적으로 물어보죠. 자기가 써놓고 몰라요. 에 아마 실무자가 썼을 테고, 과장이 챙겨봤을 거고, 국장이 점검했을 거고, 또뭐 실장이든 아니면 차관 거쳐서 장관까지 봤을 텐데, 가까이 공공기관도 마찬가지겠죠. 다거쳐질 텐데, 그 과정에서 자기들이 써놓은 책임져야될 사인한 그 문서의 내용이 뭔지도 모르면 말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한 번은 이제 과거처럼 적당히 넘어가고 그냥 일선의 실무자만 손끝으로 이렇게 필요한 꼭 해야 되는 것만 까짝까짝 깨작 이렇게 하는 것을 넘어서서 정말로 조직 전체가 책임지고 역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서로 정말 필요한 게 뭔지 토론하고 의견 주고받고, 잘못된 게 있으면 고치고, 더 좋은 게 있으면 제안받아서 새롭게 시도하고, 그 과정에서 조직이 좀 활력있게 살아 움직이면, 그 조직만이 아니라 그 조직이 지향 하는 바대로, 우리 국민들의 삶도, 국가사회도 훨씬 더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한번 최소한 그런 걸 해보자는 취지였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한 6개월쯤에 다시 하려고 그래요. 근데 아마 그때 그때쯤에는 좀 다를 겁니다. 지금은 사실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것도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러겠지만 다시 또한 6개월 이렇게 업무를 해보고 그때는 또 제가 또 다른 방식으로 체킹을 해볼, 해볼 겁니다. 지금까지 예상된 방향으로 하면 잘안 되죠. 우리는 예상 문제가 잘안 통해요. 대신에 아주 상식적이죠. 자기 하던 일 최소한의 관심을 가지고 최소한 파악하고, 어, 채, 자기가 책임지면 되는 거죠. 네. 어, 그래서 한 6개월 후에 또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한번 기다려보십시오. 다음에, 한 6개월 지난 다음에는, <laughs> 우리 공직사회가 어떻게 변해 있을지. 또한 가지는, 아까 제가 공무회의 때, 비공개회의 때 말씀을 드렸는데, 각 기관의 책임자, 지금 이제 장관님들이 아마 자체 업무 보고도 했겠죠. 각 실단위, 뭐 국단이 과단위도 그 소속 그 직원들하고 토론을 한번 해보세요. 의견을 한번 들어보시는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관료조직의 특성인데 세상이 변하잖아요. 세상이 변하는데 가장 큰 권한을 가진 사람이 가장 구시대 사람이에요. 이게 관료제의 특정 특성이죠. 가장 젊은, 가장 권한 없는, 가장 신참이 가장 현실적이에요. 근데 이거를 잘 조화를 시켜야 됩니다. 이 꼰대라고 하잖아요, 꼰대. 이 꼰대가 되면 안 되잖아요. 음, 근데 현장에서 동떨어지. 왜냐면 그 지위가 계단이 계급이 올라갈수록 자꾸 현장으로부터 멀어지죠. 한 계단씩 자꾸 멀어져요. 그 나중에는 권위와 권력만 남는 상태가 되면 뭐 부하들은 눈 앞에서는 복종하고 따르겠지만 뒤에 가서는 흉보고 그러겠죠. 근데 이게 전에는 모르겠는데 이제는 소통 통로가 좀 다양해지면 그다 게 소문이 나게 돼 있어요. 저한테 막다 들어가요. 메시지로 들어오고 뭐 쪽지도 들어오고. 그래서 이 조직이 아래위가 소통이 잘 되면 그런. 그 꼰대 노릇하는 사람들은 좀 견뎌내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래서 각 부서 내에 자기 팀 내에서 일종의 브레인스토밍을 한번 시켜보십시오. 그냥 다 모여가지고 그냥 자유롭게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아이디어도 생기고 특히 이제 계급이 높은 우리 관리자일수록 좀 현장의 얘기를 진지하게 들을 가능성이 좀더 많아지는 거죠. 일선 직원들, 하위 직원들, 신참 직원들, 신입 직원들의 얘기를 좀 자주 들어보는 브레인스토밍의 기회를 가져보는 것도 한 방법이겠다. 그게 본인에게도 필요하지만 조직에게도 필요하고 궁극적으로는 우리 국정이라고 하는 게 국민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과 국가에도 필요한 일이란 생각이 듭니다. 저것도 하나 좀 맞아 해주면 좋겠습니다. 다른 부처에도 총리님 제가 이 얘기는 아까 못했는데. 요약이나 메모에다가 다른 국무위원들도 전해주세요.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들이 많잖아요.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은 뭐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관행적으로 해오던 일은 잘할 거예요. 그럼 제가 공직사는 그런 건잘 합니다. 그런데 지금 부족한 게 어떤 거냐면 거기다가 이제 우리도 스스로 모르는 뭔가의 문제점 또는 우리 구성원 중에 일탈하는 소수의 일탈행위, 소위 부정부패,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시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는 잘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맨날 보던 걸 똑같은 시각에서, 똑같은 각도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잘안 느껴집니다. 보면서도 캐치가 안 돼요. 눈에 스치긴 했는데 인지가 안 되는 거죠. 그니까 다른 사람의 눈으로 봐야 되는데 그 좋은 기회가 뭐냐면 그게 국회 같은 거예요. 특히 야당, 국회, 언론, 시민단체, 무슨 비판적인 전문가, 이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들을 잘 새겨서 잘 받아들여서 잘못된 게 있으면 시정하고 좋은 제안이면 받아들이십시오. 그래서 지금은 바빠서 못했는데 조만간 그건 해야 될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국회에서 지적된 것을 처리하는 시스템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좀 제대로 됐는지를 좀 확인하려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대국회용이 아니고, 우리 정부 자체적으로, 언론, 뭐 이런 시민단체, 야당, 국회, 또 감사기관, 뭐 이런 데 지적된 문제들에 대해서 제대로 다 시정을 했는지, 그들의 지적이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뭐 잘못된 경우는 그건 이래서 잘못됐다, 이렇게 정확하게 정리하면 되죠. 어쨌든 이걸 처리했는지도 한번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회도 주시고, 다음 아마 뭐 6개월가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때 업무 보고를 하면 주로는 이제 기존에 지적되었던 것들이 시정되지 않고 남아있는 것, 아마 이런 것들 주로 어 챙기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한번 관심 가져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방정부와 지방공공기관들도 어 마찬가지로 이게 뭔가 점검이 좀 돼야 되는데 이건 이제 지방 자치 제도의 특성상 중앙 정부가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것이어서 정부 차원에서도 좀 지방 정부들의 행정을 어떻게 할지 나름 뭐 의회 제도나 다 있긴 한데 중앙 정부 차원에서 이걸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 방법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각 부처 단위로도 소관 사무와 관련된 지방행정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점검을 한번 해 봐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하여튼 뭐, 보고해라고 하는 게 너무 긴장되고 좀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뭐 처음이니까 그렇다 생각하시고, 다음에는 좀 부드러운 환경에서 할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국정이라고 하는 게 이게 남의 일 같지만 사실은 국민의 일이거든요. 약간 이게 느낌이 좀 멀어 보이지만 내가 직장에서 돈 벌어서 가족을 부양하는 일만큼이나 이 국정이라고 하는 게 나와 나의 가족들 내 자녀들의 삶에 치명적인 직접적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그런 걸 당연히 아실 테니까 좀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국무회의 때도 그런 게 있었는데, 민주주의가 발전하는 게 중요하다. 경제가 발전하는 게 중요하다. 이게 이제 역전됐다고 해요. 이제 과거에는 언제나 1등이 경제가 잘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올해, 올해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민주주의가 제대로 된 나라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답하는 게 1등이었다고 합니다. 그게 정말로 정확하게 맞는 거죠. 민도가 좀 높아진 거라고 생각해요. 민주주의가 잘 정착되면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고 잘 쓰여지고 어, 모든 조, 공식적인 권력 배분, 권력 행사가 투명하고 공정하고 객관적이 되면 아무래도 효율적인 사회가 되죠. 그게 또 경제적으로 성장, 발전하는 중요한 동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마음 계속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또 오해가 있는데 저 오늘 이제 보고의 마지막이니까 사실 말이 없으면 잘한 겁니다. 제가 이제 문제가 있으면 지적하는 건데 제가 주변 제 아내도 그러고 자꾸 아 잘한 걸 칭찬을 자꾸 해야지 맨뭐뭐 뭐 문제 있는 거 하고 자꾸 지적을 하면 그게 되냐고 저한테 자꾸 야단치는데 잘한 거 칭찬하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는 거니까 <laughs> 그거는 이해를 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업무 보고를 이제 시작을 할까요 네 준비된 게 있으면 준비된 거 가지고 하겠습니다네 업무 보고가 있겠습니다. 업무보고는 해양수산부, 해양경찰